어떻게 한번 수치스러움을 맛보시겠습니까? 아, 애교대사 좋네요. 우, 자, 박수! 우, 짝짝짝짝! 세이지에서 나만의 힐러가 되는 건 어떠신가요?
빙고.
<laughs> 개꿀. 저만 힐 주셔야 돼요.
저 위에 애들 커플인 거 그냥 저 위에 애들 커플인 거 티내면서 가만둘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아시겠죠? <laughs>
내 두나굿을 어디다 던질진 확실하게 알겠다.
좋아, 좋아. 커플 다 부셔버려, 그냥. 어, 아.
까비.
어, 아. 뭐임. <laughs> 걔네 또 만나면 진짜 개웃기겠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미친.
이제 세상을 보는 맞네 진짜.
아니, 잠깐, 레벨이.
막 카드도 맞아.
아, 레벨이 무슨 일이야, 이거. 647렙 뭐야, 이거.
노틸이 있어.
에이야, 얘들아!
들어왔다.
저기야.
아! <laughs> 스크린 하나, 스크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세이지 오네상 해줘.
오빠들 안녕.
나이스!
오빠들 안녕.
언니 먼저.
Mid 이거 mid다. 이거 mid 아니면 A다. Mid 아니면 A다. 이거 벽 부서지는 거 기다리겠다.
오, 오, 뭐야, 뭐야. 에이다요.
오빠들 나 지켜줘. 나 무서워.
우리
Good.
<laughs> 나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빠 해줘.
<laughs> 아, 뭐야.
오빠 실망이야. 해소리 났잖아. 오빠 실망이야.
<laughs>
오빠 내 버스 기사가 될 수 없어.
노력할게. <laughs>
얘네들 나한테 flirting하네. 오빠들 캐리해줘.
뚫지 못할 거야.
<laughs> 그거 방금 한 거 한 번만 팀보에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오빠들 캐리해줘. 오빠들 믿을게.
<laughs>
나의 버스 기사가 되어줘.
<laughs> 아, 미치겠네.
고민 고민 고민.
Nice, nice. Last main, last main.
오빠 힐 줘. 줘.
세이지 heal 좀 줘.
힐 달라고. 오빠 힐
<laughs> 나이스.
달라고 씨.
아, 잠깐만. 쟤네 커플이라서 설마 heal 안 주는 거 아니야?
너네 니들도 큐피트냐?
버스를 운전.
오빠들 버스 야무지게 하자.
아, 미치겠네. 궁 쓸 건데 나 보디가드 해줄 사람.
1대1로 겨루자.
부활시켜드림 부활시켜드림. 그렇지, 알아서 잘 싸우네.
제트쿤 고마워.
불안정화 개시. 방벽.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아! 어디 레디의 실력 한번 볼까? 오, 오, 예사롭지 않아. 오, 무빙이 예사롭지 않아.
Good.
나이스. A, A, A.
그래, 니들끼리 디스코드 해라.
비켜라.
잘하는데.
아, 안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빠들 나 너무 무서워.
보여주나?
네 임무는
아! 아, 気持ち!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고마워.
와, 저기 있네.
사격 차단. 궁극기가
우!
그렇지, 살려줄 값 하잖아.
気持ち!
그거야. 이게 내 듀오야. 저 커플들이랑 급이 달라.
클럿.
제트, 어때? 내 불고추 맛 어때?
어야, 화끈한데.
어? 너 왜 나랑 칼 똑같아?
응원합니다.
자, 이제 나가자고.
네.
<laughs> 이 녀석이 날 따라했어.
1대1로 겨루자.
어우, 쉣. 잡았네.
들어와!
걸렸다.
우후!
파이팅.
약화 개시.
하나는 기름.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아!
까비. 와, 진짜 잘했는데. 까비 까비. 오빠들 분발해줘.
<laughs> 알겠어. 아, 제트가 착하네. <laughs> 화이팅 한 번만 해달래요.
파이팅해 오빠들.
<laughs>
오빠들 이 판 끝나면 알지?
공수 교대.
오빠들 나 엔트리 세이지 해버릴게. 그거 전해주실래요? 팀머로?
아, 그렇게 똑같이 말을 해야 되나요?
우리 세이지 1선 엔트리니까 알아서 처분하라고.
얘들아, 세이지 1선 엔트리 한대. 알아서 처분하래.
돌아가보자.
<laughs>
편히 잠들게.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야, 나 런앤건에 나도 맞았는데?
마우스가 안 돌아갔어.
야, 상대 내용 게임 재밌게 하네?
안 돼, 마우스가 돌아갔어.
하지만 하나 잡았죠, 이득.
<laughs> 그래도 해. <laughs>
오빠들 나 lurking 레이나 세이지 해볼게. 알아서 해. 화이팅!
안 돼!
이게 맞다. lurking 레이나 모드다. <laughs> 한썸 레이나 모드로 간다. 이게 맞다. 이게 이기는 정답이다.
어머나! 세상에.
스모크 위치 많아서 이거 알아서 잡더라고.
안 기모지.
잘한다.
Heaven, heaven.
타임아웃 때문에 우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in, main.
몰랐어.
Nice!
그렇지. 그거야. 역시 니들이야.
저쪽에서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역시 우리 오빠들 너무 잘하는걸.
<laughs> 어.
아, 야, 너 말뚝 박을래?
<laughs>
적이다.
와, 얘 여기 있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방벽 생성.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뭐야!
이거 클러치 소원권?
소원권. 아! 아! 안 돼! 내 소원권.
그거야. 아니면 새로운 내기 해보실래요?
어떤 거예요?
18kill 넘으면 제가 소원권 이뤄드림.
헉, 좋았어. 좋아, 3kill만. 아, 잠깐만. 근데 지금 매치 포인트잖아요.
이번 라 지고 누적으로, 이번 라를 지면 누적으로도 되는 거잖아, 그치?
<laughs> 이거 어떻게 하라고.
어떤데? 아,
1대1로 겨루자.
아, 내 거! 아!
아군이 한 명
아, 깜짝이야. <laughs> 제발. 오케이, 2kill 남음.
씨.
약화 개시. 쓰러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발!
한 명 남았는데?
제발!
하나 남았는데? 하나 남았는데?
저기야.
내가 얘 해부 놓은데? 이거 빠져드릴게요. 알아서 잡아봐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봐 해봐 해봐. 아, 젠장 이게
<laughs>
공격팀 승리.
아닌데? 이게 아닌데?
좋았어.
이게 아닌데?
오케이, 소원권 개또다제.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laughs> 와, 414점 미쳤나.
그럼 뭐 비시려고요? 나 장기 안 건강해.
아하, 이거 뭐 어떤 소원을 빌어야 하나 이거 좀 고민을 해봐야겠는걸.
그 우리 사이에 그 섹스 그 쪽째째기 그
저희가 무슨 사이인 거죠?
<laughs> 오빠 그럴 거야? 뭐야?
<laughs> 어떻게 한번 수치스러움을 맛보시겠습니까?
오빠 그거 맞아?
아, 애교대사 좋네요. 저도 생각하고 있었던 건데. 아.
넌 알아?
<laughs> 자, 요 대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 자, 박수! 우! 짝짝짝짝!
자기야 자기야, 우리 자기 나비네 초코우유 먹고 싶어. 치릅치릅 초코초코 초코우유 사줘. <laughs> 그리고 솜사탕도 사주면 안 돼? 자기 입술처럼 달콤한 거 너무너무 먹고 싶단 말이야. 뭐? 다 사준다고? 우리 이쁜 자기 너무너무 사랑해줘. 씨발.
<laughs> 아, 너무 좋았다. 킹아띠.
나.